잖아. 우리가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갑자기 금가격이 박살난 골키퍼가 있다는 거잖아.
맞아.
삼 조. 어, 얘는 지금 원래는 뭐 이때는 안 풀렸던 매물 같은데 지금 이런 거 같아요. 지금 시청자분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그레고리오라는 선수가 <clears throat> 라이브 카드가 여러분들 원래 삼 조짜리에서 떨어졌다가 일 조 왔다 갔다 하던 게 갑자기 백이십이억이 돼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를 또 구할 수 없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면은 요 십 카부터 해서 가격 여기서부터 다 떨어졌죠. 십 카가 일 조, 원래는 사십 조짜리가 일 조가 됐고 십일 카도 팔십팔 조짜리가 갑자기 십이 조가 됐고 십이 카도 이백 조짜리가 백이십이 조 됐고 그냥 그나마 그냥 십삼 카만 그냥 유지하고 있어요.
그냥 훅 떨어졌어. 그치. 루카스 페리도 십사 조에서 백, 백억이 됐어요. 야, 키퍼들이 다 건드렸어, 지금.
루카스 페리도 지금 십사 조짜리가 갑자기 백십사억이 됐고요.
와.
이 십삼 카만 건들지 않았습니다. 예.
진짜 십삼 칸만 배열이 그대로야, 그냥.
존잘버기님 감사합니다. 일카가 매물이 없다가 갑자기 누가 하한가에 우르르 던지더라고요.
지금 잠깐만 이비에스 슈체스니도 지금 갔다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어? 건드렸네.
얘도 지금 십칠 조짜리가 삼 조가 돼서 갑자기 배율빈 걸린 것처럼 빨간불이 많아졌어요.
이거는 공지 없는 건가, 아직? 그러니까 항상 원래 이런 매물들, C조 매물들 떨구는 건데, 이건, 이거는 C조가 아니었는데?
김치 담는 가족님 감사합니다. 이십오 라이브를 상점에서 파니까 우르르 나오는 게 아닐까요?
아니 근데 이게 가격이 아무리 우르르 나와도 갑자기 백육십억짜리가 십오억. 이거는 일단 뭐 그렇게 금액 지금 억 단위라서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데 그레고리오 같이
이거는, 이거는 뭐 괜찮은지, 그치? 아까, 그러니까 이런 게,
이게 원래 그러면은 이게 시조 매물처럼 형성이 됐다는 건가?
그런, 아, 근데, 아, 근데 또, 그래프가 떨어지는 거는 서서히 떨어졌거든요, 이게. 한순간에.
원래 봐봐, 우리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 그 노이어 같은 경우에 보면 노이어가 시즌이 그 토티였나?
노이어. 맞아요. 아, 맞아. 토티. 아, 이십일, 이십일.
요거 이십일 토티.
예, 이거.
얘가 이거 갖다가 작업 치는 애들 있잖아.
이걸로 장난치니까.
비피 옮기기에서 그 작업 치는 사람들이 어 결과적으로 이거 한번 잡으려고 그때 엄청나게 됐던 걸 나중에 가격을 확 떨궜던 그 상황이 있건 지금도 그러네.
그치.
지금도 이거를 작업 쳐서 육십 조까지 올려놓은 걸 다시 이십일 조까지 내렸잖아.
또 올리고 있어. 그치. 계속 또 올리는 거야.
이런 것처럼 지금 저렇게 현상이 된 것 같은데?
맞아.
근데 이거에 대한 내용은 없죠.
예. 근데 그리고 원래 이런 매물들은 보통은 그래프가 그냥 훅 떨어지거든요. 아, 근데 아까 그레골리 같은 거는 서서히 이렇게 쭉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근데 지금 웃긴 게 뭐냐면 어차피 얘네가 이걸 다시 내려놔도 또 작업해.
그치? 아, 이거는 항상 작업해.
이미 왜냐면 이거 갖다가 지금 정지를 안 주니까 계속 작업을 또 해가지고 어차피 여기 있는 거 또 올렸다가 또 패-, 패치하면서 또 다시 이십 조 되고 또 올렸다가 백오십 조에서 또 패치되고 이런 상황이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뭐지?
그래서 아마 이거에 대한 부분은 좀 공지사항 통해서 이야기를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게 왜 저런지를 좀 알아야 되는데, 뭐 배열 비용 같은 것도 아니고.
내가 계속 지켜보고 있어. 근데 갱신될 때마다 조금씩 떨어지네. 아.
떨어진다고요? 아, 왜 떨어지지?
근데 저거 그레고리오는 한순간에 확 떨어진 거라서
그치.
지금 현 상황에서는 골키퍼들이 좀 요렇습니다. 그래서 일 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런 것 같아.
그레고리오.
일 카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냥 어, 이 전체적으로 연쇄적으로 배율비는 맞은 것이다 라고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연세. 아.
왜냐면 보세요.
그치, 쭉 떨어지긴 했네.
이게 사백만짜리가 지금 이렇게 가격이 많이 바뀌긴 했잖아, 상이라.
근데 저게 그래프 똑같긴 해요. 금카 그래프랑 저거랑 똑같아 지금.
어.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일 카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배율비를 맞은 거고, 아까 김당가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라이브 카드를 풀었기 때문에
아, 상점에서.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찍히는 걸 봐서는 상점에서 라이브 카드 푸는 게 가장 큰 이슈가 아닐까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음.
예.
아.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손해보는 사람은 누구냐면 어, 있으실 겁니다.
그쵸.
요거를 팔십팔 조에 구매한 사람이 있을 거야.
만드신 분들. 아, 아, 그러네.
이게 왜냐면 상이라 봐봐. 내가 십삼 카를 살려고 했다가 육백 조라서 비싸서 십일 카를 사는 경험을 하신 진짜 큰 손분들이 계셔.
너무 비싸 이거. 그치. 야, 이 정도, 백금 이 정도 쓸만하지 하고.
예, 왜냐면 어차피 십일 카도 백금이고 십삼 카도 백금이잖아.
그치, 그치, 그치.
라이브 카드에서 강화 단계 올려준다고 능력치가 드라마틱하게 바뀌진 않잖아요.
맞아요.
그냥 십일 카만 돼도 어, 지푼 하나 더 찍을 수 있는 느낌이랑 백금케이 받는 것처럼 그냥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질적으로 최대 피해자는 십일 카 주인분들이야.
그치. 맞네. 십삼 카에 지금 어차피 똑같아. 그래프 똑같은데 십일 카까지가 훅 떨어졌어.
예, 그래서 다시 이 선수가 이 정도 가격까지 원복할 수 있도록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어, 내 구단가치, 본캐 구단가치도 떨어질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이건 왜냐면 지금 폭이.
그냥 내 구단가치 가만히 있다가 칠십 몇 조, 팔십 조가 그냥 날아가 버리는 이런 현 상황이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때까지 조금, 예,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예.
그렇게 지금 좀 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반대로 어떤 분은 이런 얘기도 하네.
아,
아니야, 오히려 지금 십삼 카를 가야 된다. 강화를 해야 된다.
강화요? 아, 근데 이게
근데 보세요, 여러분.
사는 게 맞는 것 같은 생각.
이건 사는 게 맞은 게 지금 백이십이 조잖아.
그러니까 이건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복구도 백이십이 조 반만 해도 육십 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는 뭐 강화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사는 게 더 좋아서 그냥 십일 카 쓰거나 다시 십일 카가 다시 가격이 오르거나 아니면 십이 카까지 가야 되는데, 진짜 이거 내가 십삼 카 많이 만들어 본 입장에서 억까당하잖아?
맞아요.
십일에서 십이도 진짜 많이 깨져.
저 돈이 진짜 날라갈 수도 있어요. 지금 사는 것보다.
어.
예.
육 조가 싼 게 아니야 생각보다 복구 가격 여러분들.
그치. 그냥 우리가 뭐 몇백억짜리랑 그냥 쭉쭉 하는 거지. 저거는 솔직히.
지금 두 명의 선수네요. 루카스 페리, 그레고리오.
그쵸.
이 두 명이 가장, 얘도 칠십사 조가 십일 조가 됐으니까.
어이구야. 에. 야, 이거는. 와.
이 두 거, 두 개 들고 있는 얘 팀걸로 어디 봤냐?
그래, 저 지금 그거 보려고 했는데. 리즈랑 리옹, 브라질에, 아, 키 커서, 브라질 키 커서.
브라질이 제일 크네. 브라질이 키 큰 선수가 은근히 골키퍼 라이브에 많더라고.
그죠, 그죠, 그죠.
말리송부터 시작해서.
맞아, 말리송.
예. 오짜리에. 예.
그러네. 브라질 때문에 그러네.
트레이드 키퍼가 거의 다 떨어졌어. 어.
아, 좀 많이 떴나 보구나.
그래서 아무튼간에 일단은 뭐 가장 큰 피해자는 저 십일 카 들고 계신 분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트레이드로 좀 더 떨어진 카드들도 좀 있는 것 같아서 현 상황이 좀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아마 골키퍼 들고 있는 분들 중에서 어, 내 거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거지? 라고 생각하면은 답은 저거였다.
네, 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진짜. 에. 아.
아, 그런 상황이 없다. 예, 산체스님 말씀하세요. 어.
아, 이거 이제 백금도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라이브는.
그 이게 업데이트 때 항상 그래.
그러니까.
진짜.
쿠르투아는 근데 항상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이거?
그러게 이거 칠 카 사십팔 장은 누가 건 걸까?
조선을 사서 금칼 작업하면 된다 생각하는 건가?
근데 이분들은 솔직히 이 사람한테 다 던져도 되지 않나?
그러니까 어떤 싸움인 거지?
아, 요새 보면 이적시장에 좀 재밌는 기싸움들이 많아.
그래서 그러니까요.
어, 이런 상황들이 가끔씩 많이 나오더라고요.
야.
예.